우사인 볼트가 세계에서 왜 제일 달리기 빠른 사람인 줄 알아요? 끝까지 갔기 때문이에요. 하고 싶은 거 다 fucking 해요. 여러분들 잘 들어요. 지금 여러분들 어려요. 나도 존나 어려요. 근데 여러분들은 저보다 대부분이 엄청나게 어려요. 여러분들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존나 빡셀 수 있다는 거 알고 여기 중에서도 분명히 여러 가지 위험한 생각을 하는 사람들도 있었을 거고 여기서 실현당해 본 사람들도 있었을 거고 여기서 집에서 안 좋은 일이 있었던 사람들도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. 역시 그건 다 그래. 절대 포기하지 마. 끝까지 가는 사람이 무조건 이겨요. 우사인 볼트, 우사인 볼트, 우사인 볼트가 세계에서 왜 제일 달리기 빠른 사람인 줄 알아요? 끝까지 갔기 때문이에요. 무슨 말인지 알죠? 여러분, 하고 싶은 거 다 fucking 해요. 술 먹어 씨발 씨발 여자 만나 남자 만나 공부하기 싫으면 하지마. 하고 싶은 때 해. 우사인 볼트가 세계에서 왜 제일 달리기 빠른 사람인 줄 알아요? 끝까지 갔기 때문이에요. 하고 싶은 거 다 fucking 해요. 우사인 볼트가 세계에서 왜 제일 달리기 빠른 사람인 줄 알아요? 끝까지 갔기 때문이에요. 하고 싶은 거 다 fucking 해요. 우사인 볼트가 세계에서 왜 제일 달리기 빠른 사람인 줄 알아요? 끝까지 갔기 때문이에요. 하고 싶은 거 다 fucking 해요. 우사인 볼트가 세계에서 왜 제일 달리기 빠른 사람인 줄 알아요? 끝까지 갔기 때문이에요. 하고 싶은 거 다 fucking 해요. 우사인 볼트가 세계에서 왜 제일 달리기 빠른 사람인 줄 알아요? 끝까지 갔기 때문이에요. 하고 싶은 거 다 fucking 해요. 우사인 볼트가 세계에서 왜 제일 달리기 빠른 사람인 줄 알아요? 끝까지 갔기 때문이에요. 하고 싶은 거 다 fucking 해요. 우사인 볼트가 세계에서 왜 제일 달리기 빠른 사람인 줄 알아요? 끝까지 갔기 때문이에요. 하고 싶은 거 다 fucking 해요. 우사인 볼트가 세계에서 왜 제일 달리기 빠른 사람인 줄 알아요? 끝까지 갔기 때문이에요. 하고 싶은 거 다 fucking 해요. 우사인 볼트가 세계에서 왜 제일 달리기 빠른 사람인 줄 알아요? 끝까지 갔기 때문이에요. 하고 싶은 거 다 fucking 해요. 우사인 볼트가 세계에서 왜 제일 달리기 빠른 사람인 줄 알아요? 끝까지 갔기 때문이에요. 하고 싶은 거 다 fucking 해요. 우사인 볼트가 세계에서 왜 제일 달리기 빠른 사람인 줄 알아요? 끝까지 갔기 때문이에요. 하고 싶은 거 다 fucking 해요. 근데 해야 될 일은 꼭 하라고. 뭔 말인지 알아? 즐기라고. 우리 젊고 인생 개짧고 난 당장 여기 끝나고 나서 내려가다 미끄러져서 대가리 터져서 뒤질 수도 있어. 그러니까 난 이 순간을 즐길 거고 여러분들도 그런 거죠. 맞죠? 우사인 볼트가 세계에서 왜 제일 달리기 빠른 사람인 줄 알아요? 끝까지 갔기 때문이에요. 하고 싶은 거 다 fucking 해요. 우사인 볼트가 세계에서 왜 제일 달리기 빠른 사람인 줄 알아요? 끝까지 갔기 때문이에요. 하고 싶은 거 다 fucking 해요. 우사인 볼트가 세계에서 왜 제일 달리기 빠른 사람인 줄 알아요? 끝까지 갔기 때문이에요. 하고 싶은 거 다 fucking 해요.